여기 완전 좀 춥죠 오늘?
춥기도 추운데 기분 나빠요.
네. 기분이요?
<laughs>
좀 음산하네요 진짜.
아, 진짜 깜깜하네.
혹시 음. 오시기 전에 뭐 지기 같은 거 받으신 거 있으신가요?
아, 왜 이렇게 팔, 팔이 되게 아파요, 팔.
팔이요?
네, 팔, 팔이 엄청 아파요. 피를 많이 흘리고 있어요, 한쪽, 왼쪽. 칼로 이렇게 썰었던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
이 밑으로 들어가야 되고. 근데 무당들이 이렇게 한번 정화를 했다는 거는 확실히 누를 게 있었다.
음.
좀 이렇게 좀.
근데 여기 터를 정화를 시킬 수는 없어요. 그 정도로 원한이 깊고, 아까 가운데 제가 말했던 거, 사람 머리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 좀 고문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여기 산이고 꼭 이 터에서 죽은 영혼들 제외하고도 어, 많은 영혼들이 일로 집결하는 느낌이에요.
네.
여기 오면은 만날 줄 아나 봐. 그냥 한 사람만 기다리는 거야. 자기 이렇게 만든 사람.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죽은 영혼들만 여기서 진치는 게 아니라 여기 주변에서도 그 원혼기들이 일로 모이는 그런 장소가 된 거지. 와, 이게 집이야? 아니, 제정신인 사람, 아, 귀에서 계속 방울 소리 들려.
아,
이게 제정신인 사람이 살 수 없거든요, 이런 데서. 근데 자꾸 일로 모인다고 그래.
네.
무슨 개모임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냄새 안 나요?
어떤 냄새?
개고기 냄새?
개고기 냄새?
음. 고기 냄새 안 나요? 비린 냄새? 와, 이 집 입구가 이렇게 멀어?
네.
미쳤나봐, 진짜 이거. 와. 아, 메스꺼. 응. 그 영혼들이 그러네. 일로 모이는 거라고.
어. 나무들도 이렇게 막 죽어 있는 거는 땅이 죽었다고 봐야 될까요?
그쵸.
어. 오늘 좀 무서우세요? 아니면은 무서워요?
아, 무섭죠.
<laughs>
응. 저, 저도, 저도 사람인데, 말도 더듬네.
아,
아유, 씨.
어우, 이거 뭐야.
오, 조심하세요. 아이고.
아,
아,
맞아, 맞아. 일로, 일로 끌어들이는 게 맞아.
아, 끌어들여요?
어, 일로 끌어들이는 게 맞아요.
좀 흔적이 좀 있긴 있어요.
네, 흔적이 있네요. 근데 이상하게 여자들이 좀 많네. 남자도 있을만한데. 아, 있네요, 진짜. 근데 웃긴 게 여기서 죽은 게 아닌데 왜 일로 모이냐고요. 한번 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뒤에서 계속 방울 소리 들리거든. 여자.
여자.
여자 맞고 우리한테 왜 왔니? 확 실리지 않아요, 지금 이 사람은. 여자야. 근데 이 여자가 그래. 여기서 안 죽었지 고문은 많이 당한 거야, 여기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개돼지처럼 갇혀있다가 주변 어딘가 가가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묻힌 거예요. 여기 오면은 만날 줄 아나 봐.
아, 그 사람.
이렇게 만든 사람. 그래서 일로 집합하는 거예요. 응. 아, 근데 너무 웃겨. 돈도 없대, 자기는. 평범한 여자야. 마흔일곱. 마흔일곱. 내가 팔이 아프다 그랬잖아요. 팔, 팔이 되게 아파요, 팔.
팔이요?
네, 팔, 팔이 엄청 아파요. 그러니까 없는 게 아니라 좀 피를 많이 흘리고 있어요, 한쪽, 왼쪽. 칼로 이렇게 썰었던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 근데 울지도 않고 담담해. 난 돈도 없고 뭐도 없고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슈퍼 가서 뭐 사오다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원한을 진 사람이 아니라고. 강호순한테 원한을 산 사람이 아니야.
네.
한마디로 뭐 범행 동기라는 게 있잖아요.
네.
뭐 그걸 묻고 따지고 이런 것도 없고, 어, 이유 없이 그런 걸로 좀 보여지거든요. 음. 근데 여기 터를 정화를 시킬 수는 없어요. 아예 갈아엎어가지고 여기를 없애야 돼. 그 정도로 원한이 깊고, 남자 영가도 있는데 여자 영가들이 여기를 지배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분명한 건.
네. 그럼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여기서?
네, 한번 찍어보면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아까 가운데 제가 말했던 거, 사람 머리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 아까 여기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도 사람 상반신이 있는데
이게 여긴데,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약간 그림자 같이.
사람 머리 그 쫄라맨처럼, 그쵸?
어, 네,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음. 음. 풀어줄 순 없어. 그냥 원과 한을 알아주는 거지.
음.
음.
고생하시죠.
네.
어, 보세요. 어?
응.
이씨.
왜요, 왜?
근데 이거 밧줄 아니에요?
아, 그러네. 음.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한마디로 고문 되게 많이 했던 데야. 제가 아까 키가 작다고 했잖아요, 여자분이.
네.
충분하지, 여기서는. 뭐 매달고 묶고 충분하지. 이 집에서 죽였대요?
아니, 저희도 그렇게까지 세세하게는 모르겠는데, 여기, 여기가 무슨, 그, 지냈다고.
응. 아, 미친 새끼 여기서 어떻게, 아. 이, 이 상태에서 먹고 자고 한 거예요? 아, 들어가기 싫어, 씨. 나는 진짜 무당이니까 실리는 대로 할게요.
네.
나는 그때 어려서 모르겠어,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냥 죽이기만 하면 되거든? 이유 없어도. 그냥 몸 터치하고, 그 성적으로 이렇게 하고. 한마디로 그러고 쓸 거 다 쓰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이거 완전 병신이야, 병신.
아,
그거에 희열 느끼는? 근데 애들도 안 보여요.
애들도 없어요?
애들도 있을만한데, 여기 혼자 가라고 했으면 절대 못 왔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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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고기 냄새, 아, 개고기 냄새 안 나요?
어.
다들? 무슨 냄새 안 나요?
어떤 냄새?
개고기 냄새?
결국에 심하게 나세요?
그 양반이 개고기를 많이 먹었는지 뭔지 지금, 아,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정화할 수가 없어. 풀어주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왜 그런지 이유를 알려고 하는 거지, 이거 풀어줄 수가 없어, 이건. 이거는 완전 귀신의 집이야. <laughs> 귀신의 집. 무서워, 아씨.
왜, 왜 웃으시죠?
네? 아, 어이가 없어서. 아, 한 번만 돌고, 한 번 여기만 돌고 얘기할게. 응. 아우, 씨, 미친 새끼. 아, 피디님, 아, 아, 알고 있으면 하나만 알려주세요. 이빨 뽑는 고문했대요? 여자들?
아니, 진짜 몰라요. 아무것도.
아까 그게 실려갖고 얘기하는 건데 진짜 몰라요?
왜?
난 진짜 몰라, 나도.
이빨을 뺐대요?
이빨 하나씩 뽑는 거 있지. 이게 뭐 화장실이야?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사건이 일어난 게 발, 밝혀지기까지 그렇게 오랜 기간이 아니라고 그러네.
짧은, 짧게 금방 밝혀졌대요.
음, 짧은 기간 안에 한 이 년 정도 기간 안에 많이 사람 죽인 것 같아.
아,
다 밝혀지지 못한 것 같아요.
좀 남아있다고 보네요.
에. 아씨. 왜 숨어있는 거야, 자꾸 저렇게 놀라. 아, 놀래라. 아.
목이 많이 아프는데.
네, 목이 엄청 아프네요. 잠깐만, 한 번만 해볼게요. 실릴지 모르겠는데 목이 너무 아파서 한 번만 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여기 여자들 있죠? 여자가 있어.
여기 여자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곳곳마다 지금 터를 잡고 있는 거야, 집을. 근데 이 여자들이 하도 많이 왔다 갔나 봐. 사람들이, 지금까지 무당들이. 근데 아무리 왔다 갔다고 했, 한다고 한들 이 사람들 한이 풀리겠어, 원이 풀리겠어.
아,
왜 왔냐고 묻지도 않아.
엄청 많이 왔다 하고 했나 보다.
음. 그러니까 되게 익숙해요, 이, 사, 이 영가들이. 오히려 이 사람들이 기다리는 건 딱 하나거든. 자기 이렇게 만든 사람. 근데 내 실례는 대로 얘기하면 이게 그냥 칼로 찌르고 뭐 자르고 목을 긋고 목을 매게끔 하고 이렇게 죽인 게 아니라 좀 고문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음, 이빨, 이빨도 뽑혔대.
아,
그러니까 그거를 아파요 아파요 막 이랬겠지. 저항도 하고. 그러니까 토가 굉장히 많이 쏠려요, 제가 여기 오니까.
네. 아, 지금 한 명 있는 건가요?
네, 한, 하나 보여요, 하나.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 곳곳에 한 명씩 있지. 칼로 찢겨 죽이고 막 이런 거보다도 막 고문을 굉장히 많이 한 거야. 그러니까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이따가 여기를 다 돌고 뭐 조그맣게 상을 차려서 한이든 원이든 달래줄 건데 제대로 해야겠다, 여기.
네, 네, 네. 아,
이게 <clears throat> 밝혀지지 않은 게 굉장히 많은가 봐요.
어,
그러니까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제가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였을 거예요.
네,
여기를 제가 오게 될 줄도 몰랐거든, 사실.
최근 여성 두 명이 잇따라 실종된 데 이어서 모두 연쇄 살인 사건이 있었던 곳에서 멀지 않은 곳입니다.
전 국민을 공포에 떨게 한 연쇄살인범.
최근 여성 두 명이 잇따라 실종된 데 이어서 모두 연쇄 살인 사건이 있었던 곳에서.
전 국민을 공포에 떨게 한 연쇄살인범.
불과 닷새 만에 세 명을 살해할 만큼.
이 살인 자체를 즐긴 반사회범이라는 확인된 일곱 명 말고도 희생자는 과연 더 있는 것인가?
여기 오면은 만날 줄 아나 봐. 그냥 한 사람만 기다리는 거야. 그 강호순 그분이 좀 아무리 가정이 좀 이상하다고 그래도 부모님이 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살 건데 이건 그냥 사람 모습으로만 있는 거지 절대로 이건 한마디로 사회에 되게 불만 많은 것 같아.
네. 아, 음,
자기보다 약한 사람들만 좀 잡아다가 죽이고 고문하는 걸로 희열 느끼고.
아, 살인범.
그러니까 평, 평상시에는 되게 순박하고 할 말도 못하고 그 꾹꾹 참아놨다가 술 한잔 먹고 이렇게 잡아다 놓고 그간의 세월 동안 많은 사람이 왔다 갔을 거 아니야 여기에.
네.
시큰둥해요. 이제 그러려니 해. 근데 웃긴 게 오랜만에 좀 찾아줬다 이런 느- 그런 말을 하는데 막걸리 좀 갖고 올걸.
아, 이따가 한번 쫙 한번 네, 뿌려주세요.
뿌려줄게.
근데 뭔가 네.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여기 살았던 게 맞는 거죠?
네네. 여긴 맞다고 나- 맞다고 하더라고.
이거 어떻게 살아 사람이? 아우, 여기 밀고 구태도 찝찝한데요 여긴.
아,
영혼들 넋을 혼을 떠다가 저승으로 보내줘도 문제야 여긴. 난 안 돼 여기. <coughs> 아우 씨. 아씨. 이 사람
네.
여기서 개 키웠다는 그런 거 없어요? 아우, 개고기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개를 키웠는데 오십 마리를 여기서 죽였다고 들었어요.
네.
굶겨가지고.
미친. 근데 아까 제가 처음부터 그랬죠. 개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고. 무슨 냄새 안 나요?
어떤 냄새요?
개고기 냄새?
개고기 냄새?
음. 아. 아, 개고기 냄새, 아, 개고기 냄새 안 나요? 다들? 개를 많이 먹는 건지, 이 사람이. 근데 그 강아지가 일반 식용 강아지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애완 애완 강아지, 애완견.
진짜 강아지. 그, 그렇게 안 나와요?
막 시베리안 허스키 막 이런 게.
진짜 애완견이잖아, 그쵸? 보신탕용이 아니라
아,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강아지를 죽이면 그것도 좀,
음. 당연하죠. 우리 무속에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강아지는 그러니까 개지 한마디로 조상이라고 뜻, 뜻해요.
네.
어, 소랑 개는 조상이라고 뜻한단 말이야. 아무래도 죽이고 먹다 보면 또 후손들이 좀 많이 피해가 가죠. 뱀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어, 뱀의 영혼이 들어가서 막 혓바닥 내밀고 이렇게 내밀고 실제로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어, 들어봤어요, 그거. 아,
그 뜻이 강아지를 죽이면 조상을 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심하게 나오죠. 이걸 어떻게 풀어줄 거야? 막말로 구순해줄 수 있겠지. 혼을 떠다가 그 원가 한이 다 풀릴까? 그 가족들은 함부로 여길 건들고 밀어버린다? 아니, 여기 그랬다면 큰일 나요. 대한민국 뭐 검찰, 경찰에서 어떻게 수사했는지 모르겠고, 나 공무원 아니니까 나오는 대로 얘기하면 여기 딱 오자마자 왼쪽 가슴, 왼쪽 가슴에 칼 꽂힌 듯이 이렇게 쑥 이렇게 심장 멎는 느낌 알아요?
왼쪽 가슴.
그 느낌을 줘요. 지금 여기서 고문한 거지.
이렇게 더 했어요.
변태적인 거, 수치스러운 거, 그런 걸 굉장히 즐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밖에서는 그냥 너무나도 멀쩡하게, 오히려 말이 없는, 아무도 의심 안 했을걸? 주변 사람들은 강호순이 그랬다는 걸 절대 눈치 못 챘을 거야. 그렇게 안 살았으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어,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기서 반병 만들어가지고 이 주변 야산 가서 묻어버린 거야. 여기 이따 갈 때 진짜 잘 풀어야겠다. 근데 저는 여기를 흉가라고 해서 왔는데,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흉가보다는 되게 가엾고 불쌍한 땅이야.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어떤 무당이 여기를 온다고 해도 이 여인들, 여기 있는 영가들 혼을 위로해주고 저승세계로 보내줄 수 있을까? 이 양반들이 갈라고 그럴까? 기다린대요. 근데 기다릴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 양반들은.
네.
그게 좀 마음이 되게 아프고, 해코지는 할 분들이 아니야. 다만 남의 집에 지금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대우 좀 해서 좀 드시게끔 해놓고, 우리 피디님들도 다 좀 액 좀 다 벗겨놓고 혹시라도 묻어가고 따라드는 거 없게끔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음. 그래서 이 터전명당에 원일랑 한일랑 다 풀어주시고, 이 소소한 정성 받아서 대상같이 받아주시고, 그래서 이 터전명당에 문제 없게끔 도와주시고, 그저 사람들한테 나쁜 영향 없게끔만 도와주세요. <laughs> 어, 오방기를 지금 제가 뽑았는데 털을 달래주는 그런 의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안기가 나왔다는 거는 깨끗하게 잘 받겠다. 한마디로 들어갈 때부터 해코지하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잘 받아주시는 것 같아요. 소소하지만은.